2024년 2월 27일 시편 31편 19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알지 못할 때가 많으면서도 현상만 보고 쉽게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음은 흔들리고 생각은 맴돕니다. 잡히지 않는 일들로 낭망하고 주저합니다. 나름의 판단과 느낌에 휘둘리지 않게 하소서. 원인 모를 수많은 일들 속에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여러 사건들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임을 잊지 말게 하소서. 말씀에 따라 살게 하소서.